그룹 투어스가 대세 아이돌로 급상승했습니다. 9일 금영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투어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는 전국에 설치되어 있는 금영 노래방 반주기, IPTV 금영 노래방 서비스 2024년 3월 남자 아이돌 차트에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. 투어스의 데뷔 앨범인 스파클링 블루는 소년미, 청량미가 돋보이는 보이후드 팝 장르를 기반으로 합니다. 일상에서 아름다운 감상을 불러일으키는 환상적이고 감각적인 음악으로 매 음표와 가사에서 소년 시절의 자연스러운 이야기를 포착합니다. 그중 타이틀곡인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가 발매 일주일 만에 음원 사이트 차트 진입에 성공했고, 점차 상승세를 타 실시간 차트 1위를 차지하기도 하며 데뷔곡으로서는 이례적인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 또한 인스타그램 릴스, 유튜브 쇼츠, 틱톡 등에서 댄스 챌린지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인기를 입증한 데 이어 금영 노래방에서도 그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편 4월 현재 금영 노래방 남자 아이돌 차트 중 5세대 아이돌 순위를 살펴보면 1위 투어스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, 2위 라이즈 러브 119가 올랐습니다.